팔억, 육십팔억, 칠십억, 칠십이억, 칠십사억, 칠십오억. 오월 초에 샀어야 했는데 가격이 더 올라버렸습니다. 이백오십이 레벨 찍은 지금 매생 첫 자석펫을 구입. 평소 저는 사냥할 때 레벨보다 일 단계, 이 단계 낮은 곳에서 사냥을 하곤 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석펫을 팔아먹기 위해 이렇게 지형을 만드는 건지, 자석펫 없으면 너 여기서 사냥하지 마, 이런 사냥터들로 가득합니다. 근데 사실 과금이라고는 펫 세 마리밖에 안 한 주제에 아이템은 안 맞추고 코디도 잘 못하면서 코디 아이템만 잔뜩 사서 쓸공을 어디 보여주기 민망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자석펫을 산 기념으로 열심히 사냥하고 아이템을 좀 맞춰볼까 합니다. 그리고 님들도 자석펫 사게 해야 하니까 지금부터 자석펫을 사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맵 지형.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아르카나까지는 맵의 지형이 좋아서 일반 펫으로도 아무런 지장 없이 원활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이백삼십 레벨을 찍고 모라스로 넘어가는 순간 그야말로 생지옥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자석펫이 없는 우리는 버섯 농장에서 편안하게 파밍하다가 드디어 세상 바깥으로 나온 티모와도 같은 인생입니다. 두 번째, 편안. 물론 자석펫 없이 자신만의 사냥 경로를 짜서 메소도 많이 먹고 경험치도 많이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빌드만 좋다면 자석펫이 있던 없던 시간당 벌어들이는 메소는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다들 하루 오제액은 마시잖아요. 메이플은 한두 시간만 사냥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사냥할 체력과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구석에 떨어져 있는 코진과 메소를 먹으러 갈 때 미세한 손가락 근육노동, 엄청난 정신적 스트레스를 버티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세 번째, 판매 주기. 자석펫을 뽑기 위해서는 원더베리에서 나온 블랙펫과 합성에서 실패한 스윗펫, 그리고 루나 크리스탈이 필요한데요. 합성 방법은 블랙블랙끼리 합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은 베이스가 스윗펫일 경우 자석펫이 뜰 확률은 블랙블랙끼리의 합성보다 높지만 실패하면 일명 찐펫이라 불리는 회생불가펫인 드림펫 또는 루나 크리스탈키가 나오게 됩니다. 블랙펫끼리의 합성에서 자석펫을 얻을 확률은 십 퍼센트밖에 안되지만 실패를 하더라도 드림펫을 바로 얻는 것이 아니라 스윗펫을 얻기 때문에 한 번의 기회가 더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스윗펫이 아닌 루나 크리스탈키를 얻으면 즉사입니다. 원더베리와 루나 크리스탈은 상시 판매가 아니며 지금까지 나온 정보로는 설, 추석, 그리고 주년 이벤트 시기입니다. 기간이 끝나고 뒤늦게 자석펫님의 소중함을 느끼고 영접하려고 한다면 경매장에서 더 많은 매수를 주고 사거나 다음 추석까지 삼, 사 개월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